저는 오늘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영어와 한국어 둘 중 더 예의 바른 언어는 뭐라고 생각하냐고요. 26명 중 24명이 한국어라고 답했고, 한국어라고 응답한 사람들에게 그 이유를 물었을 땐 이런 대답이 나왔습니다. 한국어에는 존댓말이 있으니까. 맞습니다. 한국어에는 높임 표현이 많습니다.
부탁드립니다.
곧 갈게요.
지가 두 눈으로 똑똑히 봤음.
그런데 실제로 한국보단 미국이 상대적으로 개방적이고 한국은 상대적으로 예의를 중요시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높임 표현이 많이 없어서 개방적인 걸까? 개방적이어서 높임 표현이 많이 없는 걸까? 전자에 대한 생각을 뒷받침하는 것이 언어 상대성 이론입니다. 언어 상대성 이론은 사용하는 언어가 사용자의 사고, 시공간 인식 개념, 인격 형성에 영향을 미친다는 이론입니다. 앞서 예시로 든 영어와 한국어의 사례를 살펴보자면 나의 소유를 말할 때 우리라는 말을 보통 사용하는 한국인들은 집단의식이 강한 반면 my를 사용하는 영어권 사람들은 개인주의적 성향이 상대적으로 강합니다. 미국의 언어학자 사피어와 워프는 이런 언어의 영향에 대해 연구한 대표적인 학자들인데요. 일명 사피어 워프 가설은 언어가 사고를 결정하는 데에 있어 전반적으로 관여한다는 언어 결정론과 언어가 사고에 영향을 미치지만 절대적이지는 않다는 언어 상대론으로 나뉩니다. 그 중에서도 언어 결정론은 언어 없이는 사고할 수 없는 개념이 존재한다고 보며 언어의 절대적인 역할을 중시하는데, 언어는 생각의 감옥이다 라는 말이 떠오르지 않나요? 물론 이와 같은 강한 주장은 많은 반박에 부딪혔습니다. 우선 언어는 유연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간이 스스로 생각하여 필요에 따라 얼마든지 언어를 새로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이죠. 이는 사고가 우선된 상황이니 언어 결정론과 반대되는 사례겠죠? 또한 전체적인 경향을 설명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개개인의 성향을 설명하기엔 어려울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26명 중 24명은 한국어를 예의 바른 언어로 선정했습니다. 그렇다면 2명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아직까지도 언어학자들 사이에서 사고가 먼저냐, 언어가 먼저냐에 대해 밝히고자 하는 연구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